천구백육십 년대 공단 시대가 도래하면서 재봉틀은 한 시대와 도시를 상징하는 밥벌이 수단이 됐는데요. 그맘때 서문시장엔 재봉틀을 파는 가게들이 하나 둘 생겨났답니다.
열다섯 살 때부터 미싱을 배워서
오십 년 동안 매일 봤어요.
육십 년 가까이 됐어요.
이젠 추억이 되어버린 노포지만 정작 그 추억 때문에 아직 재봉틀을 놓을 수 없다죠. 재봉틀에 얽힌 길고 긴 인생들, 지금 만나봅니다. 대구에서 가장 큰 시장. 서문시장엔 재봉틀 하나로 일평생을 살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대구 섬유산업의 흥망성쇄를 함께한 이들이죠.
저는 한 삼십 년?
한평생 서문시장에서 다 봤지.
당시엔 귀한 재봉틀을 사기 위해 서문시장 인근 미싱골목에 줄을 서야 했다는데요. 육십 년대 생겨난 이 거리엔 아직까지 재봉틀을 파는 가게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곽병문 대표는 이 골목에서 유명한 터줏대감인데요.
지금 현재 나이가 팔십세 살입니다. 내가 이 열다섯 살 때부터 미싱을 배워서
반백 년이 넘는 세월을 이곳에서 보낸 겁니다.
평생을 미싱을 했다. 딴 거는 해본 일도 없고 이것만 하고.
물론 오래된 건 사람만이 아닌데요.
우리나라 왔는 것 중에서 제일 오래됐지 보면 현재 백팔십 년 가까이 됐지, 백오래.
지금은 이래 보여도 예전엔 참 귀한 대접 받았답니다.
이 기계 올 때 우리나라에서 황소 한 마리 하고 바꿔, 황소가 딱 황소 한 마리 값을 해요.
값비싼 물건이었던 재봉틀은 그 화려한 역사를 뒤로한 채 가게를 지키고 있는데요. 곽병문 대표는 그 화려한 역사를 오롯이 기억한답니다.
빈털에 저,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지금. 하나하나도 생기기 시작이 이제 뜯어고지고 뜯어고지고 전폭이 이루어졌어, 지금.
오랜 세월 이 거리가 삶의 터전이었던 만큼 동네 사람들과도 두루 친하다는데요.
여기가 한, 한 육십 년 될, 될 거야, 아마.
어, 그래 되지.
육십 년 정도.
조그만할 때부터 잘 알고 지내고 왔다, 대포도 한잔하고 짜장면 하나 먹고 들어왔다 다 그런, 그런 정도로 친한 친구지. 그, 그런 친구 이런 거 굉장히 많았는데, 삼, 사십 년 넘었는데 전부 세상 다 떠나고.
됐지. 뭐 이제 앞으로 뭐 젊은 사람들이 좀 해야 될 긴데 젊은 사람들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지.
찬란했던 전성기가 저물고 이젠 재봉틀을 찾는 이들도 없지만 기억해주는 사람이 있기에 굳건히 자리를 지킨답니다. 이번엔 남구 이천동에 위치한 작은 노포를 찾았는데요. 대구시 초고령 테일러 고동수 대표님입니다.
아, 왔어요.
반가운 단골 손님이 방문했는데요.
야, 치수를 몸을 한번 보고.
한 번 입어본 손님은 꼭 다시 찾게 되는 것이 이 가게의 영업 비밀이랍니다.
근데 제가 팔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 제대했는데 제대하고 한 이틀 후부터 알았어요. 예, 워낙 또 오래됐고 또 바느질 솜씨도 좋고 음. 옷을 꼼꼼하게 잘 만듭니다.
칠순이 넘은 나이지만 꼼꼼한 성격과 양복 짓는 기술만큼은 으뜸이라는데요.
양복 일만 뭐 했다고 봐야죠. <laughs> 군대 생활 외에는.
초등학교 졸업 후 양복 짓는 일만 했다는 고동수 씨. 이 가게도 스승이던 천기봉 사장님이 물려주신 거랍니다.
어, 왔어. 많이 춥지?
아, 겨울 진짜 춥네요.
야, 날씨가 많이 춥다. 아이고, 양복.
이번엔 젊은 손님이 가게를 찾았는데요.
다니잖아. 이면 이거 포시가 많이 나잖아. 아, 어.
손님이세요? 누구예요?
<laughs> 저희 제자 앞으로 이어받을 <laughs> 후배, 후, 후배.
제가 옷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네. 이제 소개받아서 오게 됐는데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잘 봐주셔가지고 <laughs> 또 이렇게 조금씩 간간히 배우고 있습니다.
옷이 안 딱 떠.
아, 저 때는 뭐.
어, 떼가지고 눌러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고정이 되도록 이래, 이래, 이래 해보라고.
제자에게 이 가게를 물려주는 것이 고봉수 씨의 마지막 숙제랍니다.
한 오십 년 전 배울 때 <laughs> 생각이 나네. 나도 저렇게 배웠는 기억이 좀 나네요.
찌개놨으니까 안 그러면 막 땡기가 모자리고 이럴 수가 있어. 내, 내보다 더 잘해.
아, 과찬이십니다.
<laughs> 아니, 눈, 눈살미도 있고, 뭐 손재주도 있는데 뭐.
<laughs>
<laughs> 이걸로 해서 생활하고 이때까지 또 이래 살, 살, 살아가고 있으니까 감사한 거죠.